제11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일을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12월 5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까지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성취된 새 언약에 대해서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 본문이었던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13장 17절까지는 믿음의 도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은 믿음에 대해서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인 11장 1절부터 12절에서는 먼저는 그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한 후에 성경, 그러니까 구약이겠죠. 성경에 나오는 그 믿음의 선진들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가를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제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성경에서 믿음에 대해 말하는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이 히브리서 11장 1절만큼 유명한 말씀도 없을 것 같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까? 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 그러니까 아직 존재하지 않거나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 실존하지는 않지만 믿음이 그것들의 실상, 그러니까 실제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존재하지 않고 일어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대로 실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 이건 역시 아직 존재하지 않거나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믿음이 이러한 것들의 증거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증거가 무엇입니까? 증거는 어떠한 의견이 사실임을 증명해주는 근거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보이지 않다 하더라도 믿음이 그것이 사실임을 증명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에 대해 정의한 후에 2절부터는 이제 그것을 역사적으로 입증하기 시작합니다. 2절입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진들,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구약시대의 신앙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이스라엘의 역사적 전통에 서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옛 조상들은 믿음으로 역사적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증인들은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3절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창조를 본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어떤 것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눈에 보이는 모든 세계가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4절부터는 그 믿음의 증인들로 몇 명의 선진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셨는지에 대해 정확한 이유는 성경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요한 1서 3장 12절에서는 가인의 행위는 악하고 아벨의 행위는 의롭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가인과 아벨을 악함과 의로움으로 구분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가인과 아벨을 그 믿음을 기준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에녹입니다. 에녹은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졌고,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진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그로 인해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졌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서 이것을 언급하며 강조하고 있죠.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 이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나눴던 가인과 아벨의 차이였던 그 믿음, 이것 또한 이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벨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던 것을, 그것을 믿었던 것이죠. 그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드린 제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무엇을 하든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어디서 어떠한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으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인물은 노아입니다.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coughs> 수요일에 예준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을 때만 해도 비가 뭔지 홍수가 뭔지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산 위에 방주를 지었습니다. 산 위에 방주를 만든다는 것은 정말 그것은 미친 짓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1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방주를 지었던 것입니다. 노아는 이 순종으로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인물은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고 하셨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방 땅에 거류하였고 이삭 및 야곱 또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아 믿음으로 그곳에 거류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 역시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믿음으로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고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리하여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같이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습니다. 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사라. 네, 이들은 모두 믿음으로 삶을 살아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었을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입니다. 시대와 환경은 다르겠지만 다 각자의 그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믿음을 선택하고 그 믿음을 지켜냈을 때 그들이 바라고 있던 그것들은 실상으로 나타나게 되었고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눈앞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우리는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따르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그 믿음을 굳게 잡으시고 승리하심으로 바라는 것들이 실상되어지고 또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눈앞에 나타나는 축복을 누리시는 모든 큰숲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삶 가운데 이 믿음을 놓치지 않도록, 그리하여서 우리가 바라도록 바라고 있는 것들, 아직 우리에게 있진 않지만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그것을 정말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실상이 되어지고 우리 믿음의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그 선조들의 그 삶처럼 우리가 그 믿음을 붙잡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보이는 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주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 주님만을 붙잡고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믿음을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